닥터 예스키놀 젤 어이도 없고 기가 안 차요. 자가면역 질환, 뭐 순환장애, 노화, 뭐 편두통, 생리통, 치질, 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잠티입니다. 오늘은 닥터 뭐 닥터 예스키놀 젤 이걸 얘기할 거예요. 먼저 진짜 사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저는 이거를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셔서 처음 알았거든요. 아니 지금 노스카나를 이야기할 게 아니야. 지금 이거를 왜 사요 여러분? 노스카나를 치울 게 아니라 이것부터 갖다 치우세요. 아니 이게 어디서 유명해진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당장 사망영어 채널 나와서 욕을 먹어도 전혀 이상할 거 없는 화장품이에요. 효과도 없고 불법 제품이라고요. 이거 누가 추천한 거예요? 어이도 없고 기가 안 차요. 이거 살 때 같이 줬던 이 팜플렛을 보면 자기네 말로는 올인원 피부 외용제래요. 내용을 보면 뭐 대상포진, 사마귀, 기미, 성인 여드름, 무좀, 버짐, 자가면역 질환, 뭐 순환장애, 노화, 뭐 편두통, 생리통, 치질, 뭐 다 효과가 있대요. 여러분 이게 말이 돼요? 근데 효과가 없는 건 둘째치고 이거 다 화장품법 위반이에요. 화장품법 십삼 조 일 항 일 호를 보면 의약품으로 오인할 수 있는 광고 혹은 표시는 다 불법이거든요. 일단 불법이고 다음 이 호가 기능성 화장품으로 오인할 수 있는 것들 다 불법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당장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 그런 화장품이라고요. 지금 당장 아는 전문의 피부과 선생님도 이것 때문에 피부가 망가져서 왔다는 환자들이 많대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되면 피부과는 왜 있고 병원이 왜 있고 약이 왜 있어요? 제가 한의학을 싫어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여기 배달의약 무슨 자연치유나 안아키적 이야기를 지금까지 하는 곳이 있을 줄 몰랐어요. 여기에 소개하고 있는 밴드를 들어가 보시죠. 진짜 기가 안 차요. 그리고 뭐 찰과상에다 이걸 발라가지고 나아지는 후기를 올려요. 여러분 일반인에 올리는 거는 몰라서 올릴 수 있어요. 그건 불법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런 브랜드 관계자가 올리는 거는 싹 다 불법이에요 여러분. 하... 그리고 기능성은 몰라. 뭐 임상이라도 받았으면 말을 안 하겠어요. 그런데 여기는 뭐 특허? 여러분 특허는 이렇게 우리가 제조하는 걸 인정해주고 우리가 제조하는 걸 보호해줘 이런 내용이지 우리가 이렇게 만든 게 효과가 있다라고 입증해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진짜 이걸 여드름에 왜 바르세요? 제가 원래 하던 대로 성분을 볼까요? 여러분 전성분은 농도 순서대로 적혀있거나 아니면 일 퍼센트 미만은 순서 상관없이 적을 수 있어요. 이거 점도를 보면 엄청 흐르는 제형이에요. 여기 글리세레스 이십육 보이죠? 이게 많이 들어갔자 한 오 퍼센트 들어갔을 거거든요. 이것보다도 아래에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갔어요. 여기 전체에서 의미가 있어 보이는 게 sulfur colloid랑 niacinamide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뭐 niacinamide가 너무 저렴한 성분이니까 뭐 둘째 치더라도 이게 얼마나 들어갔을지 좀 예상을 해보면 글리세레스 이십육보다 낮게 들어갔으니까 아마 이 퍼센트도 안 들어갔을 것 같긴 한데 많이 들어갔다고 치면 한 오 퍼센트 들어갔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암모니아 어쩌고 폴리머보다 sulfur colloid가 훨씬 더 낮게 들어있어요. 아까 흐르는 제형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 sulfur colloid는 일 퍼센트도 아마 안 들어갔을 거예요. 그런데 이 sulfur colloid는 삼 퍼센트 이상은 되어야 좀 효과가 좀 있어요. 효과가 있겠냐고요. 뭐 나머지 추출물? 하... 효과가 있었으면 임상을 받으셨어야죠. 효과가 있었으면 임상을. 그렇다고 이걸 제조하는 곳이 좀 믿을 만한 곳이냐? 여러분 여기 보면 케이팜스라는 곳에서 만들었대요. 여러분 화장품 제조사를 입증하는 최소한의 안전장치가 씨지엠피라는 거예요. 씨지엠피 인증 목록에 이 제조사가 들어있느냐? 없어요. 먼저 씨지엠피를 받지 않은 모든 제조사가 다 쓰레기만 만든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의약품처럼 판매하면서 이렇게 씨지엠피조차도 받지 않은 제조사에서 만들어 놓고 이거를 믿고 바르신다고요? 여러분 제가 애크논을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애크논은 그래도 의약품이에요. 효과가 있어요. 근데 얘는 그런 애크논이랑 비교를 하는 게 되게 수치스러울 정도예요 여러분. 그리고 뭐 다크서클에 뭐 레드엑스 크림, 뭐 리주올, 그리고 리주치올, 여러분, 약국 화장품이라서 뭐가 다 좀 다를 것 같으세요? 아니요. 여러분, 약국 입점하는 것보다 올리브영 입점하는 게 훨씬 더 까다롭고 깐깐하고 훨씬 더 어려워요. 올리브영은 아까 말했던 씨지엠피는 적어도 최소한 그거는 당연히 들어가야, 최소한 그런 곳에서 만들어야 올리브영에 입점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피부 전문가는 피부과 전문의예요. 그리고 화장품 성분? 심지어 이런 것들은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들은 잘 몰라요. 이런 것들은 화장품 연구원, 특히 엘지생활건강이라든지 아모레 계열 이런 연구원분들이 잘 아시지, 여러분 뭘 믿고 이런 걸 사세요. 인도 멀구슬나무 잎 추출물이 왜 문제가 되는지, 아니면 뭐 씨씨비 십오 alkyl benzoate 같은 것들을 왜 뭐 바르는 제품에 잘 안 넣는지, 그리고 어째서 ethylene oxide 계열 성분들을 같이 안 넣는지, 이런 것들은 화장품 연구원분들이 다 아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다 잘 몰라요. 그런데 각자 전문 분야가 있잖아요. 왜 약국에서 화장품을 사냐고요. 여러분, 약국에서는 약을 사는 거예요. 화장품이 아니라. 지금 다이소 제품들도 뚝배기를 깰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걸 정리를 하다가 급하게 급하게 이걸 보고 정말 충격을 받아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당장 이거 치우시고요. 여드름은 피부과를 가세요. 그리고 뭐 대상포진, 뭐 사마귀, 여러분 이런 것들 당연히 피부과 가셔야 되고요. 여드름은 질병이고 이런 불법적인 거 사지 마시고 합법적이고 믿을 수 있을 만한 것. 여러분, 아무것도 모르면 엘지생활건강이라든지 아니면 아모레라든지 대기업 걸 사세요. 대기업. 식약처가 여러분, 저는 중소기업은 잘 안 잡아도 대기업은 좀 때려잡거든요. 대기업 거 사세요. 대기업 거. 다음번에 다이소 제품 뚝배기 끼면서 찾아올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지 마세요. 그럼 끝.